문자로 만나보겠습니다. 오구사공님께서 남겨주셨고요. 종목명은 에이치엠엠, 매수가는 사만 팔천오백 원에 비중 십 퍼센트 갖고 계시다고 남겨주셨습니다. 어, 추가 매수해야 되나요? 사 년에서 오 년 됐습니다. 라고 이렇게 사연도 보내주셨는데요. 어, 또 오랫동안 보유를 하신 만큼 또 수익도 극대화하고 싶으실 것 같습니다. 어, 그렇다면 지금 자리 또 추가 매수해도 괜찮을까요?
에이치엠엠은 추매해야죠. 삼십 퍼센트 채우고 싶다. 가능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. 근데 단기에는 안 된다. 우선 지금 사만 팔천오백 원에 매수를 하셨어요. 조정을 받는다면 뭐 이만 이천 원 이하 권역에서는 매수를 추매를 하셔도 괜찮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거든요. 어, 저는 개인적으로 이만 이천 원 이하로 오면 지금 비중이 십 퍼센트잖아요. 두 배수 더 매수하세요. 이만 이천 원 이하로 두 배수 딱 이십 퍼센트. 그러면 평단은 아마 삼만 원대 초반까지 떨어질 겁니다. 그러면 시간이 걸리겠지만 요거 수익 내고 나올 수 있을 겁니다. 결론, 이만 이천 원 이하로는 비중 두 배수 추가 매수하자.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에이치엠엠은 이만 이천 원 이하 자리에서 비중 이십 퍼센트 더 실어보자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저희 다음 시청자님.